이 집 영감 신청은 했는데 탈락했어.
응. 안 온대.
응, 못 오겠댔어.
그래서 박수 속으로 박수 쳤어.
나도 그랬어.
속으로 박수 쳤어. 겉으로 이렇게 이렇게 하면 기분 나쁠 거 아니야?
맞아.
그냥 속으로 그냥
짝꿍짝꿍.
오늘 힘든 것도 남편이 안 감시니까 또 목이 더 톤이 더 세진 거 아닐까 이게.
좀 그래 되지.
그래도 남편 있으면 말도 당신은 왜 그런 소리를 하고 있는
맞아.
맞어, 맞어.
마음 열어 말 못하잖아.
맞어.
남편이랑 같이 온 거 그 행복한 거 아닙니다. 자제받습니다.
근데
솔직한 심정 아닌가?
아니야. 근데 남편하고 오면은 내가 어디 넘어지잖아. 그러면 다른 남자가 꼭 끌어안지 못해.
그래서 어떻게 왜 하고 딱 있으면 돼.
근데 내 남편이 꼭 끌어안거든.
내가 좀 별로 술잔 이는가 합니다.
그게 제대로 안 계시나?
장단점이 다 있습니다.
마음에 들면 입으로 가다가 너무 다 안 먹어.
맞아, 그래, 그래.
모른 척하고 그냥.
어, 안 마음에 든 남자 있으면
근데 꿈이 안 좋다니까.
예, 딴술 좋아하는 사람들이 안
그냥 팍 엎어져.
나는 I don't like it.
예쁘게 찍어요, 언니야.
안 맞아.
어, 예쁘게. 내 예쁘나? 내 예쁘나?
예.
아니 예쁜 데다가 술을 조금 먹으면 얼굴이 뽀 보이고.
응. 아이고, 난 아주 그냥 온 몸이 그냥 싹. 아, 난 이 술을 이래 못 먹어요. 응? 아이고, 이 냄새가 기가 막히다.
뭐 줄까? 이거 줄까? 이거 먹을래? 그거 줄까?
나 이거 조금만.
숙모, 숙모 됐어.
오케이, 오케이.
조금만.
어메, 어메.
단술을 좋아하시는구나.
남자들 빼놔놓고 뭐 저들끼리만 하네.
일로 오세요.
섭섭하요.
어디서?
여기.
아니, 이쪽으로 오세요.
그 말씀이 왜 그러십니까?
나 이 냄새가 기가 막히다. 냄새가.
향이 좋아서.
이거 향이 너무 좋다.
단술을 좋아하세요?
향이 너무 좋아가지고.
의자 있어? 의자 있던지.
그 뚜껑 어디 갔냐?
어?
자기야, 뚜껑 어디 갔어? 아니야, 뚜껑 내버리면 안 돼.
내비렸지. 이거 이거?
어, 맞아.
아까 부쉈어.
그거야.
근데 없어요.
아까 다 부숴버렸어.
아니야.
옆에.
이거 제대로 된 거야.
이게 왜냐면
딱 붙은 거야.
아니, 완전히 패션이시네.
요만큼 날라갔더라.
아, 조금 넣고 나 향 다 날라갔어.
됐다, 뭐 살짝 먹는다.
굉장히 좋은 이야.
어이구. 건배.
얼마 전에 아주 유명한.
건배. 주의성.
예, 그렇게 사진 잘 찍고.
사진만 찍지 말고 주의성.
이거는
이거는
홍초.
여기 앉으세요.
아말레토. 아말레토.
어머머, 입만 대면 잡수 있어 그냥.
이게 좀 딴데.
이리 오세요.
아니, 홍수, 예, 잠깐만, 이거 사진 다
조금.
좀 줘보래요.
찍고 나서.
줘보래요.
우리가 다 보풀하자. 나도 여기는 쓰레기통이니까.
못 보라.
응, 요거 한번 먼저 약간 간을 보시고.
이리 앉으세요. 아, 남자도 귀한데 좀 앉으세요.
감사합니다.
간을 보시고.
진짜.
그 밖에서 놓으면요
영광의 자리인데.
예.
3년 재수 없대. 그러니까 짱하고 입을 대야 된대.
아, 그래요? 예, 아, 그래요? 아, 그래요? 네. 네.
건강하세요. 산악회 발전을 위하여 이렇게.
우리 수련하는
아니 왜 얼굴
근데 왜 사진을 이렇게 막 다 찍으시고 오니까.
아니 우리 좋으니까 지는데 그만 그냥 아니 바로 옆에 와이프 있는데
아니
예.
그게 아니라 술을 만들고 있으니까 지금.
아,
<laughs> 그래서 그렇죠.
혹시 소문날까 봐서.
맞아요.
아이고 여기서는 이게 쓰던 일은 절대 밖으로 안 나갑니다.
술잔을 놓고 부회장 이봐요.
소문나도 아무 지장 없어.
이것만 하면 충분하죠.
다 드셨어요?
흉내만 안 나면 돼요.
걱정하지 마세요.
앉으세요. 의자 있으니까.
이게 홍수, 이게 홍수예요?
그래. 의자도 갖다 놔야 돼. 의자, 아니요. 아주 뒤나 다 붙으면 조금
이제 그만 찍고 이제
그래, 이제 그만.
이게?
조금 먹자.
네, 이거요.
아, 홍수하고 소주하고.
난 일어나.